하이요. 토스 한번 가보자. 칼고 뭐야. 지요. 즐거운 주말이네요. 즐거운 토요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힘든 주말? 뭔가 사연이 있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회식 있으셨나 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잘 먹진 않습니다. 건강에 안 좋아요. 네. 오늘 좋아하심? 일단은 숙취 해소를 위해서, 술을 확 깨게 만들기 위해서 생더블로 갑니다. 이거 보면은 정신이 번쩍 들긴 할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생더블 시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정찰 가겠습니다. 숙취 해소에 타만한 게임이 없죠. 정찰이 바로 올라나? 더 어지러움. 자, 아, 그런가요? 어? 야, 에스씨비가 일단은 마주쳤어요. 상대도 나랑 같이 대각선으로 오는 건가? 이거? 어허, barrack 더블 너무 좋구요. 이러면. <laughs> 자, 너무 좋습니다. 하나 일단 지어주고, 아직 상, 벌써 상하면 안 되는데 두 개 지어주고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질러 취소해줘야겠다. 벌써 상하면 좀 곤란하다고.
아, 일단은 갈 때 가더라도 좀 아쉽습니다. 하나 정도는 더 하고 갈 수 있었는데 살짝 아쉽고, 하지만 두 개도 나름 잘 들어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더블을 하면서 매너 pylon이라 이거 아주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토리 올라가죠. 코어는 이제 살짝 느려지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zealot을 취소해도, 취소하면은 좀 위험하기는 하겠는데, 근데 상대가 역으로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 dragoon 사업 찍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실히 이제 생더블이라 좀 많이 부유하기는 합니다. 매너 pylon이 백 미네랄의 가치를 하나요? 일단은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바보님 어제.
일단 매너 pylon이 이제 뭐 백 원 이상의 가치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하나 확실한 거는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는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자, 트리플 생더블 이후에 트리플. 저는 이제 이득 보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일 차적으로 이제 상대방의 기분을 <laughs> 좀 망치겠다는 의도, 원하는 대로 흘러가게 하지 않겠다는 의도가 이제 가장 일 순위기는 해요. 자, 근데 저는 어제 성심당을 간 적이 없습니다. 어? 도대체 어, 누구랑 착각하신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사업이 슬슬 완료가 될 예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탱크가 상당히 빠르네요. 사업이 완료되면은 탱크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자, 탱크가 아까 그 위치에 있다면 마린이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줬고 armory 업테란이라는 거죠. 파악했고요. 두 번째 탱크 나오는 타이밍에 투팩 dragoon 일단은 좀 움직여봐. 자, 탱크 한 마리 더.
죽어도 여한이 없는 dragoon이죠? 이제 이득을 상당히 많이 봐버렸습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봤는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오야야, 정면 살짝 압박만 좀 더 주도록 할게요. 가스도 좀 파주면서 트리플 활성화 잘 시켜주면서 dragoon 압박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Pylon 지워주고 시즈 모드를 해줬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멀리서 한번 다시 들어가 볼까? 야, 여기서 시즈 모드 해주면은 좀 곤란한데? 아, 근데 탱크가 일단 후속이 왔으니까 딱 여기까지 일 대일 교환. 괜찮아요. 일 대일 교환. 생더블이라 상당히 부유합니다. 시작부터 좀 정신없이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포지도 추가해줄 예정. 초반에 볼 수 있는 이득은 제대로 봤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도 이제 멀티 먹어주고요. 그 다음 콤보는 이제 리버입니다. 상대가 리버도 이제 잘 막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리버를 좀 많이 써볼까, 적극적으로. 자, 로보를 좀 많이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좀 부족한데 일단 가스도 좀 더 추가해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옵저버로 이제 시야확보 한번 해주고 리버의 방어 또 해줄 예정입니다. 여기 멀티 캐논 하나 추가해줄 거고 속업이 슬슬 완료가 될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으로 아마 수비를 해줄 것 같기는 한데 터렛이 없었... 있네. 오, 수비 좋아요. 상대
교전 중입니다.
수비 상당히 좋아. 옵저버 일단은 좀 추가를 해줄 거고요. 여기서 이제 리버를 좀 빠르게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속업이 완료가 됐어요. 셔틀. 오, 야, 뭐야, 트리플을 벌써 먹었어? 이거 안되겠는데. 이거 빈틈을 좀 공략을 할 수 있을라나? 여기도 터렛이 있고요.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멀티를 빨리 먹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지킬 곳이 많다는 거죠. 하나씩 좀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킬 곳이 그만큼 많다는 거. 여기 리버로 에스씨비 좀 때려두니까 이런 식으로 일꾼이라도 최대한 잡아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휘둘러주면은 그 다음 이제 리버 콤보가 되게 강력해진다는 거. 어? 야, 리버 죽었네? 점사당했네? 괜찮아요. 일꾼 많이 잡았고. 여기서 이제 리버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이제 나갈 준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도 좀만 추가해 줄 거고. 뭐야 이거. 골리앗이 여기까지 나온다고? 이거는 좀 상당히 건방진걸. 자, 리버가 이제 많이 쌓입니다. 알맹이 좀 채워주고요. 데미지업이 안 된 상태에서 일단 공격을 갈 거라 살짝 아쉽기는 할 건데 괜찮습니다. 리버 많이 태어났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인구가 막혔다고? 자, 십 리버. 십 리버에다가, 아, 십 리버는 아니고 그 zealot 팔 리버죠.
업그레이드 완료.
팔 리버. 뭔가 이상하다고 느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게이트가 없을까? 어, 이제 봤어요. 하지만 봤지만 늦었습니다. 셔틀이 지금 출격하거든요. 자, 서플이 많은 지역으로 한번 들어갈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원하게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업도 이제 좀 있으면 될 거고요. 일단은 zealot 철거반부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다 날아가고요. Factory
업그레이드 완료.
damage up 완료. 팩토리 깰게요. 팩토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추가요. 팩토리 날아갔습니다. 뭐야, 여기서도 때려? 순식간에 팩토리 세 개가 날아간 것 같죠? 다시 태워가지고 여기는 병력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로 가자.
뭐야, 탱크가 없어? 야, 터렛, 터렛 장벽 뭐야 이거?
교전 중입니다.
터렛 장벽 한 방만. 터렛 일단 제거해줄게요. 최대한 죽더라도 오랫동안 이제 해줄 수 있게 셔틀도 좀 많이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에서 이제 병력도 찍어줘야겠죠? 좀만 추가해주자고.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굼벵이가 또 많이 나왔어요. 여섯 대 분량. 그리고 또 태워줄 수 있습니다. 여덟 대까지. 여기도 이제 멀티 또 먹어줄 거고요. 죽은 만큼 더 나왔다는 게 중요하죠. Templar 아카이브 하면서 업그레이드에도 신경을 써줄 거고, 아쉬운 건 이제 armory가 앞마당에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 건물은 좀 깨주지 못했다는 거,
미네랄이
그게 좀 살짝 아쉽네요. 자, 리버 이제 많이 좀 태워가지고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좀 많이 태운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zealot까지 태워가지고 한번 앞마당을 공략해볼까 합니다. 앞마당은 상대적으로 좀 취약할 거기 때문에 요거 좀만 더 추가, 여기 멀티 좀 추가해 줄 거고요. 자, 일로 한번 가보자. 여기도 터렛이 좀 많기는 하지만
업그레이드 완료.
armory를 앞마당에 좀 많이 지어놨죠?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탱크도 좀 잡아줄 예정. 탱크 탱크도 살살 녹습니다. <laughs> 일단은 여기까지. 자, 이거 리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 버렸습니다. 꺼요. 저그 한번 해볼까? <laughs> 그쵸? 그거 저그로 한번 가보자. 저그 대 테란전이고요. 술이 깨네. <laughs> 자, 정신이 확 들죠? 이번에 어떤 식으로 한번 해볼까나?
미땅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밑땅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잘 보고 계시다고. 오호, 기대되네요. 자, 저그전 일단은 잘한다고 합니다. 이상한 거 할 생각하지 마라. 일단은 무난하게 갈게요. 무난하게. 앞마당 한번 먹어주면서 말이죠. 자, 정찰 한번 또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은 일단 무난하게 가볼게요. 무난하게. 약간 노플 삼에 욕심 나는데 그래도 이거는 좀 안 하는 게 낫겠지? 자, 일단은 시전했고요. 센터 barrack만 아니길 좀 바래야겠다. 비비에스라면은 이제 게임이 많이 힘들어질 순 있거든요. spawning pool 지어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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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막아, 입구 막아. 내 본진의 정체 보여주지 마. 어, 봤다. 때려. 야, 상대 신경 못 쓰고 있어. <laughs> 잡았어요. 야, 드, 드론으로 일단은
밀리오는 토끼님 감사합니다.
잡았고요. 아이고, 토끼님 또 감사합니다.
인구수 사에 barrack 짓기 오억 게이트 짓기 해주세요.
아이고, 십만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이인용에서만 가능해가지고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제 투혼에서 하다 보니까 요새 그거는 이제 요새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아, 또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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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해, 뭐해, 뭐해.
에스씨브이가 야, 여기 이렇게 왜 오는 거야? 취소해줄게. 일단은 sunken만 좀 지켜보자. sunken만 상대도 좀 가난할 거니까. <laughs> 둘이 둘이 좀 이제 깨지 않았을까? <laughs> 상대. 이거요. 이거 너무한 거 아, 아닙니까? 어? 이미 성공해서 성공해서 <laughs> 늦었음 치즈는. 자, 야, 노플 삼에 대해 좀 욱해가지고 욱할만해.
강민구님 감사합니다. 웬만한 개그 프로그램보다 우...
근데 늦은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었다. 뭐야 이거 왜 일 안 해?
성봉님 감사합니다. 항상 유저들을 괴롭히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화끈하시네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화끈한 스타일의 친구야. 야, 그래도 이제 대각이어서 다행이지 가로 세로였으면은 좀 위험할 수 있었어요. 무난하게 또 가보자. 이번에도 노플 삼 하면 좀 많이 위험하지 않을까? 상대가 좀 의식을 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뭔가 하고 싶긴 한데 좀 싸늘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지금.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어, 야, 하면 안 되겠다. <laughs> 너무, 너무 빨리 왔어요 상대.
야야야, 마린이다, 마린! 마린! 야, 팔 배럭이야, 팔 배럭 상대. 자, 일단은 spawning pool을 좀 많이 늦게 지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치즈로 이거 좀 많이 힘들겠는데, 근데 막는 게? 어, 그래도 이것만 한번 좀 잡아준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드론 하나 나와줬고요. 오! 이러면은 너무 나이스하지? 드론 찍어줄게, 후속. <laughs> 자, 아, 어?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났습니다. 왜 이렇게 급해, 어? 저거요. 재밌는 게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제가 이제 가봐야 해서요. 다음에 아니요, 그냥 인사하러 왔습니다. <laughs> 굳이? 미안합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자, 네. 감사합니다. 님도요. <laughs> 자, 이렇게 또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어버렸네요. 덕담 한마디씩 나눠주면서.